여러분, 피가 끈적해지는 순간 뇌혈관은 단 삼 분 만에 막힐 수 있습니다. 그 조용한 피떡 하나가 당신의 말과 기억, 그리고 삶 전체를 빼앗아갑니다. 더 무서운 건 이 혈전이 아무런 통증도 신호도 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저 조용히 쌓이다가 어느 날 돌연 당신의 몸 한쪽을 움직이지 못하게 만들죠. 저는 삼십 년간 혈관 노화를 연구해온 박정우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분들의 혈관 상태를 지켜봐 왔고 작은 습관 하나가 생명을 구하는 순간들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혈전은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평소 혈압이 정상이어도 손끝이 자주 저리거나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다면 이미 혈관 안에 작은 변화가 시작된 겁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피떡은 막을 수도 녹일 수도 있습니다. 약보다 더 강력하게 혈관을 지키는 방법이 바로 우리 식탁 위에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니라 여러분의 혈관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생명의 지혜입니다. 요즘 손발이 자주 저리거나 어지럼증 느끼시는 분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증상을 나눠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함께 다뤄보겠습니다. 몇 해 전 봄저와 함께 생활 습관을 바꾼 육십구 세 김정희님 이야기를 잊지 못합니다. 그분은 평소 혈압도 안정적이고 특별한 증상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손끝이 저리고 계단을 오를 때마다 숨이 찼죠. 그땐 단순히 나이 탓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검사를 해보니 이미 혈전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김정희님은 약 대신 식단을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기름진 고기 대신 등푸른 생선을 올리고 소금과 설탕을 줄이며 마늘과 양파, 토마토를 꾸준히 챙기기 시작했죠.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삼 개월 후 피떡 위험 수치가 눈에 띄게 낮아졌습니다. 그때 그분이 제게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박사님, 이제는 제 다리로 다시 시장을 걸을 수 있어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혈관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피를 맑게 하는 음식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고등어, 연어, 정어리, 청어 같은 등푸른 생선에 들어있는 오메가쓰리는 혈소판이 뭉치는 걸 막고 혈액을 부드럽게 합니다. 피가 끈적해지면 혈관 벽에 달라붙어 혈전이 되는데 오메가쓰리가 바로 그 과정을 차단하는 겁니다.
일본 도야마 대학교 연구팀이 십오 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오메가쓰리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은 뇌졸중 위험이 삼십오 퍼센트나 낮았다고 합니다. 육십구 세 김정희 님도 일주일에 세 번 구운 고등어를 드시며 피 수치가 안정됐습니다. 처음엔 비린내가 싫다고 하셨는데 레몬즙을 살짝 뿌리고 구우니까 훨씬 먹기 좋아졌다고 하시더군요. 일주일에 삼 회 한 번에 손바닥 크기 정도 백 그램을 섭취하시면 됩니다. 튀기지 않고 구이나 찜 조림으로 조리해야 오메가쓰리가 파괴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꼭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술과 함께 먹으면 통풍을 유발할 수 있으니 절대 함께 드시지 마세요. 여러분은 일주일에 몇 번 생선을 드시나요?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혈소판이 달라붙는 걸 막아 피떡 생성을 억제합니다. 마늘 한쪽이 혈관을 지키는 파수꾼 역할을 하는 겁니다. 독일 베를린 심장연구소 연구팀은 마늘을 자주 먹는 사람이 혈액 응고 속도가 십 퍼센트 느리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칠십일 세 박정숙님은 마늘을 다져서 십 분간 공기 중에 두고 요리에 넣으며 혈압이 안정됐습니다. 마늘을 다지면 알리신이 활성화되는데 공기와 만나면 그 효과가 배가 되거든요. 생으로는 자극이 강하니까 살짝 볶거나 샐러드에 넣어 드시면 좋습니다. 올리브유에 마늘을 넣고 약한 불에 살짝만 볶으면 향도 좋고 자극도 덜합니다. 위가 약한 분들은 빈속에 마늘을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으니 꼭 식후에 드세요. 혹시 마늘을 그냥 통째로 볶아서 드시진 않나요? 그러면 알리신이 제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꼭 다지거나 으깨서 십 분 정도 두셨다가 사용하시는 게 핵심입니다. 양파 속 퀘르세틴은 혈관 벽을 보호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입니다. 혈관 안쪽 벽이 매끄러워야 피떡이 안 생기는데 퀘르세틴이 바로 그 역할을 합니다. 네덜란드 공중보건연구소에서 십이 년간 삼만 명을 추적 관찰한 결과 양파 섭취가 심혈관 질환 위험을 이십 퍼센트 감소시켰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칠십삼 세 김영호님은 매일 점심 샐러드에 생양파를 추가해 콜레스테롤이 낮아졌습니다. 생양파를 하루 사분의 한 개 정도 꾸준히 섭취하시면 됩니다. 익힌 양파도 좋지만 생으로 드실 때 퀘르세틴 함량이 더 높습니다. 단 양파 먹고 바로 단 음료를 마시면 혈당이 급상승하니 피해야 합니다. 양파의 당분과 음료의 당분이 합쳐지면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거든요. 양파 드시고 단 커피나 음료 함께 드신 적 있나요? 그러셨다면 오늘부터는 물이나 녹차로 바꿔보세요. 토마토의 리코펜은 혈관 내 노폐물을 줄이고 피를 맑게 합니다.
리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라서 혈관 속 찌꺼기들을 청소하는 역할을 합니다. 스페인 바르셀로나 대학교 연구팀이 발표한 결과에 따르면 리코펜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혈관 탄력도가 이십오 퍼센트나 향상되었습니다. 육십오 세 박성자님은 매일 아침 토마토 주스를 마시며 어지럼증이 사라졌습니다. 올리브 오일로 토마토를 살짝 볶으면 리코펜 흡수율이 네 배나 높아집니다. 지용성 성분이라 기름과 함께 먹어야 몸에 잘 흡수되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토마토를 오이와 함께 먹으면 비타민씨가 파괴됩니다. 오이에 들어있는 효소가 비타민씨를 분해하기 때문이죠. 토마토 샐러드에 오이 함께 넣고 드시지 않나요? 그러셨다면 이제부턴 따로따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강황의 커큐민은 혈관 염증을 줄이고 혈전 형성을 막는 천연 항염 성분입니다. 혈관에 염증이 생기면 그 부위에 피떡이 잘 생기는데 커큐민이 그 염증 자체를 억제하는 겁니다. 인도 뉴델리 의학연구소 연구팀은 커큐민을 팔 주간 섭취한 그룹의 혈중 염증 수치가 삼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육십팔 세 이명숙님은 커피 대신 강황차를 마시며 손발 저림이 사라졌습니다. 우유나 따뜻한 물에 강황가루 반 티스푼을 타서 하루 한 잔 드시면 됩니다. 후추를 조금 넣으면 커큐민 흡수율이 이십 배나 높아집니다. 담석이 있는 분들은 강황 섭취를 줄이셔야 합니다. 강황이 담즙 분비를 촉진해서 담석을 자극할 수 있거든요. 강황을 식탁에서 활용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카레에도 들어가고 밥 지을 때 조금 넣어도 좋습니다. 이 다섯 가지 음식이 바로 혈관을 지키는 첫 번째 방패입니다. 하지만 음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이제는 생활 속 습관으로 혈전을 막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하루 삼십 분만 걸어도 뇌졸중 위험이 삼십 퍼센트나 낮아집니다. 걷기는 가장 안전하면서도 강력한 혈관 운동입니다. 걸으면 다리 근육이 펌프 역할을 해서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혈전이 생길 틈이 없어지거든요. 칠십이 세 최영수님은 매일 아침 삼십 분 동네 한 바퀴 돌기를 육 개월간 실천하셨습니다. 처음엔 십 분도 힘들어 하셨는데 조금씩 늘려가니까 이제는 삼십 분이 전혀 힘들지 않다고 하시더군요. 식사 직후는 피하시고 가벼운 속도로 일정하게 걸으세요. 식후 바로 걸으면 소화에 부담이 가고 혈당 조절도 어려워집니다. 하루 두 번 십오 분씩 나눠도 효과는 똑같습니다. 아침에 십오 분, 저녁에 십오 분 이렇게 나눠서 걸으셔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얼마나 걸으셨나요? 피는 수분이 부족하면 끈적해지고 혈전이 생깁니다. 우리 몸의 육십 퍼센트가 물인데 수분이 모자라면 피도 당연히 걸쭉해지는 겁니다.
칠십육 세 정미숙님은 물병을 들고 다니며 시간마다 조금씩 마시는 습관을 들이셨습니다. 처음엔 자꾸 깜빡하셨는데 휴대폰 알람을 두 시간마다 맞춰놓으니까 습관이 됐다고 하시더군요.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자주 조금씩 드세요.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를 나눠서 섭취하세요. 물 대신 커피나 음료로 수분 보충하고 계시진 않나요? 스트레스는 혈관을 수축시켜 혈압을 높입니다. 화가 나거나 긴장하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혈관이 좁아지고 혈압이 오르는 거죠. 칠십 세 김철호님은 화를 자주 내셨는데 심호흡과 산책으로 감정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셨습니다. 화가 날 때마다 십 초간 깊게 숨 쉬고 밖으로 나가 오 분만 걸으셨는데 그것만으로도 혈압이 안정됐다고 하시더군요. 밤 열한 시 이전에 잠자리에 들고 하루 십 분 명상을 해보세요. 요즘 마음이 자주 조급하거나 잠이 잘 안 오시나요? 흡연은 혈관 벽을 손상시키고 피를 끈적하게 만듭니다. 담배 연기 속 니코틴과 일산화탄소가 혈관 내피를 직접 공격해서 염증을 일으키고 혈전을 만드는 겁니다. 육십칠 세 이상철님은 사십 년 흡연자였는데 금연 후 육 개월 만에 혈관 나이가 십 년 젊어졌습니다. 전자담배도 예외가 아닙니다. 담배를 피우고 싶을 때는 물 한 잔과 깊은 호흡으로 대체하세요. 혹시 아직 하루 한두 개비는 괜찮다고 생각하시나요? 손발 저림, 어지럼증, 시야 흐림은 혈전의 첫 신호일 수 있습니다. 칠십사 세 한명자님은 어느 날 갑자기 왼쪽 팔에 힘이 빠졌다가 오 분 만에 회복됐습니다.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는데 다음날 또 같은 증상이 와서 바로 검사를 받으셨죠. 다행히 초기에 발견해서 큰 문제 없이 관리하고 계십니다. 단순 피로로 넘기지 마세요. 증상이 반복되면 바로 전문가 상담을 받으세요. 최근 이런 증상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하며 앞으로 어떻게 실천하면 좋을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피를 맑게 하는 다섯 가지 음식과 혈전을 예방하는 다섯 가지 생활 습관을 살펴봤습니다. 등푸른 생선의 오메가 쓰리, 마늘의 알리신, 양파의 퀘르세틴, 토마토의 리코펜, 강황의 커큐민. 이 다섯 가지가 바로 혈관을 지키는 강력한 무기였죠. 그리고 매일 삼십 분 걷기, 충분한 수분 섭취, 스트레스 관리, 금연, 그리고 몸의 조기 신호 인식하기, 이 다섯 가지 습관이 혈전을 막는 방패입니다. 잘못된 식습관은 조용히 혈관을 망가뜨립니다. 기름진 고기, 짠 음식, 단 음료 이런 것들이 매일 쌓이면서 혈관 벽을 손상시키고 피를 끈적하게 만들어 결국 혈전을 만듭니다.
그 결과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입니다. 한쪽 몸을 쓰지 못하게 되거나 말을 못하게 되거나 심하면 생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라도 식탁과 걷기 습관을 바꾸면 삼 개월 안에 혈관은 충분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육십구 세 김정희님처럼, 칠십일 세 박정숙님처럼, 칠십삼 세 김영호님처럼 여러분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중요한 건 오늘부터 무엇을 실천하느냐입니다. 하루 삼십 분 걷기, 일주일 세 번 등푸른 생선, 그리고 충분한 물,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혈전 위험은 절반 이하로 낮아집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오늘 저녁장 보러 가실 때 고등어 한 마리 사시고 내일 아침 삼십 분 일찍 일어나 동네 한 바퀴 걸으시고 물병 하나 챙겨서 수시로 마시세요. 이것만으로도 여러분의 혈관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하고 수많은 분들을 만나며 확신하게 된 게 있습니다. 혈관 건강은 거창한 치료나 비싼 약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선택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오늘 무엇을 먹을지, 오늘 얼마나 움직일지, 오늘 스트레스를 어떻게 다룰지, 그 작은 선택들이 모여서 오 년 후, 십 년 후 여러분의 혈관 나이를 결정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피를 맑게 하는 아침 루틴 십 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딱 십 분만 투자하면 하루 종일 혈액순환이 좋아지는 간단한 동작들과 식단 구성법을 구체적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놓치지 마시고 꼭 다음 영상도 봐주세요. 여러분, 오늘부터 딱 하나만 바꾸기로 약속해보세요. 등푸른 생선 먹기든 삼십 분 걷기든 물 충분히 마시기든 딱 하나만 선택해서 한 달간 실천해보세요. 그럼 분명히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변화를 시작하시겠습니까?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